안녕하세요. 저희는 장애와 인권 발바닥 행동에서 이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동계 공익 법무 실습을 한 박가영 그리고 안유진입니다. 저희가 실습을 한 장애와 인권 발바닥 행동은 한국 최초의 장애인 탈시설 운동 엔지오로서 장애인들이 시설 밖으로 나가 인간다운 품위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탈시설 자립생활 운동에 주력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저희는 실습 기간 동안 탈시설이 무엇인지, 그리고 완전한 탈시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사회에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를 배웠습니다. 탈시설이란 단순히 장애인이 수용시설 밖으로 나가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지역사회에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모든 과정을 포함하는 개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탈시설의 근간을 다지는 입법을 하기 위해 진행되는 다양한 투쟁의 모습들을 직접 보기도 하고,
서울시는 집단 수용실에 있는 장애인들을 죽인 것입니다.
고도격리에서 나와서 지원주택에서 다시 살아요. 안전하게 사람답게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탈시설이 왜 필요한지를 알아보기 위해 시설에서 수용되어 무참하게 희생되었던 과거의 안타까운 모습을 직접 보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있던 그 시절은 모든 것이 아주 어떻게 지옥이라는 말도 표현이 아까워.
뭐 일량이 적고 동작이 느리다면서 이제 뭐 머리통도 치고 조인트도 까고 쓰러져서 울고 있는데 또 걷어차가지고 저 하던 일을 계속 시키고.
일제강점기 때부터 존재했던 시설이 있고 어, 그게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폐쇄가 됐는데 거기에 수용됐던 아동들이 <clears throat> 그 섬에 갇혀 있었는데 섬에서 탈출을 하려다가 물에도 빠져 죽고 익사된 채로 떠 밀려와가지고 근처 야산에 그냥 암매장이 됐다.
마지막으로 실습 기간 동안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발달장애인의 탈시설의 법적 근거가 무엇이고, 특히 의사능력이 부족한 발달장애인의 경우에는 탈시설을 어떻게 지원해야 하는지에 대한 법적 논리를 담은 의견서를 작성하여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핵심은 탈시설은 단순히 장애인을 시설 안에서 바깥으로 거주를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발달장애인이 자신의 생활 방식이나 일상생활 활동에 대한 선택과 통제의 기회를 박탈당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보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강제 입소의 시점에서 발달장애인의 자기결정권이 박탈이 되었고, 그러면 그 사람들을 시설에서 살도록 하는 것은 결국 자기결정권 침해나 박탈의 상태를 유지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탈시설을 하는 것이 그 사람들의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방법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탈시설은 복지를 넘어서 이제 헌법과 법률에서 도출될 수 있는 발달 장애인들의 마땅한 권리임을 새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인간의 존엄과 가치, 자기결정권, 뭐 평등권 등의 가장 기본적인 이런 권리들, 기본권들은 발달장애인들의 의사결정이나 표현 능력의 유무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당연히 마땅하게 주어져야 하는 권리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달장애인의 탈시설은 이러한 권리들을 보장하기 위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이며, 국가는 탈시설의 권리를 보장함으로써 이러한 권리의 실체적 행사를 위해서 제반 서비스를 제공할 당연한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장애인의 권익을 옹호하는 법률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수많은 투쟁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번 실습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 새로운 관점에서 장애인 인권이나 장애인 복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장애와 인권 발바닥 행동에서의 공익법무 실습은 법률가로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한층 넓힐 수 있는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장애에 대하여 가지고 있었던 주류적 시각이 얼마나 장애에 대하여 무지하고 편협한 것이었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손상을 중심으로 장애를 바라보는 의학적 시각에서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얼마나 많이 양산되었는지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발달장애인의 탈시설에 대한 법적 근거를 조사하여 의견서를 작성하는 과정을 통해 아직 우리 사회에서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도 법적 논거를 구성하는 사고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헌법의 기본권과 장애인 지원 법률의 각 조항들의 의미와 목적에 대하여 깊이 생각하면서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현실에 존재하는 실제 문제에 적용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법률가로서 성장하는 데에 매우 중요한 자산을 키울 수 있는 귀중한 배움과 경험의 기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